자, 프레디 이번 판 한번 가봅시다. 자, 프레디가 예전에는 되게 셌었거든요. 그 애드온도 쓸 게 많았고 퍽도 뭐 루인이나 땜장이 들고 굉장히 예전엔 셌었는데, 지금은 이제 땜장이, 루인 다 너프 먹고 이제 프레디 애드온도 저거 붓 빼고는 지금 쓸 게 아무것도 없어졌어요. 그냥 뭐 하지 말라는 수준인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둘둘인가 보네요. 오케이. 이거 뒷목 아깝다. 근데 우선 쫓아주고요. 자, 빨리 잡았다. 그래도 일단 프레디 영상도 여러 개 좀 찍을 생각인데, 일단 이번 판에서는 프레디가 지금 못할 수준이다, 그 정도만 말을 할게요. 일단 오케이, 이거 낚였죠. 텔레포트 타는 척 이것도 낚였죠. 예. 여기서 발전기 차고요. 끝까지 이득 봅시다. 이거 저거 살리러 갈 거거든. 그거 돼지만 묻히고요. 나이스. 이러고 네, 이까지만 하고요. 저거 아오지에 넣을게요. 일단 이번 판에서 말하고 싶은 거는 지금 프레디가 굉장히 약한 살인마다. 예, 못할 수준이다. 그 정도? 이게 꿈 올가미 개수도 지금 반토막이 났고요. 예전엔 막 10개씩 들고 있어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개수가 없죠, 그냥. 나이스 이거. 자, 바로 가주자. 아, 이거 조준 잘못했다. 이거 짝집 발전기 조준 할라 했는데 조준을 잘못했어. 자, 이거는 할배 때려줄게요. tunneling을 꼭 해야 될 때 빼고는 그냥 살린 사람 잡읍시다. 왜냐면 이 프레디가 tunneling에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필수적인 경우 제외하고는 살린 사람을 이렇게 잡도록 합시다.
근데 지금 능력도 하나도 안 쓰고 빨리빨리 잡고 있는데 이상하네요. 원래 안 이런데. 자, 저 3픽 또 낚이나 한번 봅시다. 타는 척. 네, 또 낚였고요. 차고 가자. 이거 위에 한 명 돌리는 거 또 때려줍시다. 팽민. 자, 때리면 꿈에 걸리죠. <clears throat> 프레디가 꿈에 걸려야 이제 생존자들이 이런 꿈 올가미를 밟을 수 있어요. 저거는 왜 안 밟았대? 어? 뭐 하는 거죠? 나이스. 그리고 이 킬러가 이제 꿈에 걸려 있으면 심장 소리가 안 들리거든? 이제 생존자들이 인지 불가능 상태에 걸리기 때문에 방금은 그래서 잡을 수 있지 않았나 싶네요. 근데 뭐 뒤 잘 보는 생존자들한테는 진짜 CR도 안 먹히죠. 한대. 아까 봤거든. 아까 여기 있는 거 봤다고. 아, 짝집 타주는 척 하면 이제 우르르 이렇게 다 나오죠. 한대. 자, 또 타주는 척. 오케이, 이거 바꿔끼기. 비공개 조건이네요, 이 사람. 그렇게 나대면은 죽습니다. 예, 뭐 갈 데 없죠? 예. 마무리. 비공개 조건이라고 그렇게 막 하시면 안 돼요. 님이 막걸리잖아요. 자, 뭐 밟았다 저기. 자, 따라가자. 자, 거리 좁혀주고요. 릭트쇼 안 낚여. 내렸고. 자, 이게 이렇게 추격 중에 꾸몰가미를 깔 수가 있는데 내렸고 안 낚이네.
아, 여기 판자 하나 더 있어요. 자, 지금 보면 덫을 깔 때 나이스. 덫을 깔 때 이속이 굉장히 느려져요. 이게 예전에는 아니랬거든. 그래서 막 판자 끼고 뺑뺑이 돌면서 덫 막 깔면서 이렇게 압박 플레이를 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안 돼요. 이거 이번 판은 약간 조금 이제 생존자들을 빨리 잡는 편인데 한번 기회가 되면 빡센 사람들 만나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살린다 이거. 누가 살렸어? 할배가 살렸어? 자, 할배 따라갑시다. 이거 tunneling 지금 굳이 안 급하니까 꿈 걸린 사람 쫓아줄게요. 꿈 걸려 있어야 이제 능력이 통하니까. 왜 내리죠? 강강수월래? 강강수월래? 강강수월래가 맞나 이게 근데? 암튼 걸고 이거 보니까 이 사람 왜 이렇게 잘 낚여? 한데 이거 보니까 돼지를 뺄 생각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좀 빡센 라인업을 만약에 프레디로 상대를 한다 하면 또 리트쇼. 자, 마무리 해줍시다. 돼지를 낄 자리는 없을 것 같은데 너무 빡빡한데요 이거 이 정도면. 일단 뭐 데드하드 아닌 것 같으니까 마무리하고.
지금으로서 나이트메어의 장점이라고 하면 그냥 인지 불가능 상태다. 꿈에 걸리면 생존자들이. 그거 빼고는 도무지 찾을 수가 없는데요. 지금 발전기 텔레포트도 땜장이 너프 먹어서 활용도가 크게 있진 않고. 나이스. 사픽은 꿈을 풀었어요. 이러면 사픽을 일단 좀 찾아줄게요. 과금물 빼고 그냥 원감의 폭발, 돼지 빼고 이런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과금물에 돼지 쓰는 걸로 몇 판을 더 해봐야겠네요. 지금 이 프레디 퍽을 어떻게 들어야 될지 감이 안 와서, 얘가 진짜 대인전도 나사가 하나 빠져 있고요. 지금 그 꿈 올가미로 못 잡거든, 생존자를. 일단 이쯤 되면 그냥 걸죠? 걸고 개구나 찾읍시다. 개구 찾을 때 좀 좋겠다. 오퍼링은 안 썼고요. 일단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텔레포트 타서 찾아보죠. 자, 이까지 체크하고 절로 타주고. 찾았네요. 닫고. 바로 찾았어. 오케이. 자, 이거 사픽 쫓으면서 그 꿈 올가미 한번 시험을 해볼게요. 아야. 자, 일단 쫓아줍시다. 팽프린트네요. 자, 이 구간은 아까 제가 미리 깔아놨죠. 하나 미리 깔아놨는데 몰아줍시다. 일단 한 대.
내리고, 안 낚였어요. 자, 여기 한 개. 자, 이게 이렇게 미리 깔아놨는데, 자, 이런 식으로 생존자가 지르잖아요. 이렇게 지르면 답이 없어져. 저쪽에 내가 깔아놨는데 안 넘었어. 부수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미리 깔아놨으면 프레디가 굉장히 센데요. 지금 덫 개수가 5개밖에 없어서 미리 깔아 놓을 수가 없죠, 사실. 이론적으로. 예전에는 미리 막 깔아놓고 했었는데 지금은 그게 안 돼요. 일단 차차 한번 봅시다. 이번 판은 뭐 잘 먹혔고, 예, 차차 한번 보죠. 예, 고생하셨습니다. GG.